그, 그리고 저 이런 고민 잘 안 좋아해요. 난, 나 아시잖아요. 저 삼십 년 솔로인데 이런 고민 갖고 와가지고 지금 남자친구가 나이 먹을수록 짜증나는 말투 자랑합니까? 어, 나 남자친구 있다고. 안녕하세요. 남자친구가 예전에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나이 들수록 짜증나는 말투로 바뀝니다. 이제 사십 대인데 대화 시작부터 신경질적인 어투로 바뀐 것 같습니다. 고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답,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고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사람을 갈아 끼우는 방법 외에는 <laughs> 어, 이거는요, 고치는 문제가 아니라 조금 이해를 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이 이해라는 거는 여성분이 남성분을 이해하세요 문제가 아니라 여성분도 남성분을 이해하고 남자분도 본인 스스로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강연은, 이 강의, 뭐 영상으로 보시겠지만 이 강의는 어, 남자 여자 둘 중에 한 분만 보면 안 됩니다. 예, 둘 다 보셔야 됩니다. 어, 커플들이 같이 봐야 돼요. 어, 커플들 꼭 보세요. 어, 커플들은 무조건 볼지어다. 그, 그리고 저 이런 고민 잘 안 좋아해요. 난, 나 아시잖아요. 저 삼십 년 솔로인데 이런 고민 갖고 와가지고 지금 남자친구가 나이 먹을수록 짜증나는 말투 자랑합니까? 어, 나 남자친구 있다고. <laughs> 힘듭니다. 커플 상담 제일 힘든데 커플 상담 종종 오거든요. 그럼 그때마다 부딪히는 문제가 뭐냐면은 이 말에 의한 문제가 제일 벌어지는데, 어, 일단 남성의 언어와 여성의 언어는 확실히 달라요. 남성의 언어는 되게 직관적이고 심플해요. 그리고 되게 의외로 되게 한 면이 뭐냐면은 지 감정을 드러내질 않아요. 남성들은 이 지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다 해가지고 늘상 몸이 건조한 게 아니라 본인의 안 좋은 면, 남들에게 보이면은 좀 다른 사람들이 어, 얘 뭐지 이럴 것 같은데 하는 그 면을 안 보여줘요. 그걸 꾹 숨겨요. 화가 나도 참아요. 어, 그럼 이 화를 언제 터트리느냐? 혼자 있을 때 터트려요. 혼자 있을 때.
여기서 말하는 혼자 있을 때는 언제냐? 진짜 어느 누구도 개입 안 하고 방 하나에, 방 공간에 본인 혼자 있을 때 그때 화를 늘 알게 모르게 터트려요. 근데 모르는 게 대부분이에요. 왜냐? 남자들 혼자 화가 나고 있으면은 어떻게 화를 푸냐면은 별거 없어요. 지 혼자 앉아가지고 막 이제 막 뭐 혼자서 시간 보낸다거나 혼자서 막 휴대폰 뒤적거리면서 막 뭐, 어, 뭐 유, 괜히 막 댓글이나 뭐 뉴스 보면서 괜히 막 욕하는 사람도 있고, 뭐 또 어떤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아예 막 이제 뭐 스포츠 활동으로 막 한다거나, 어, 이런 분들 많아요. 그렇게 해서 푼단 말이죠. 근데 이 혼자 푸는 데까지 그 화를 이제 꾹 갖고 와요. 갖고 온단 말이에요. 근데 한번 화가 나가지고 이제 이게 차곡차곡 쌓이거든요. 근데 이 짜, 이 참은 게이지가 이제 백을 넘어서 백일, 백이, 백삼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이제 감정이 조금씩 조금씩 격화가 되는데 그게 뭘로 나타나면은 언어로 나타나요. 언어로. 언어로 나타나요. 평소에는 뭔가 얘기를 하면은 어, 막, 어, 그런 문제가 있었어? 근데 그런 문제 있었던 게 혹시 그런 일로 인해서 나지 않았을까? 미영이가 너한테 욕을 뒤지게 했던 거, 너가 미영이한테 뭔, 뭔가 자랑하거나 너가 미영이한테 미영이 앞에서 대놓고 보란 듯이 막 그런 얘기 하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평소와는 다르게 굉장히 짜증이 조금 이미 찼어. 막 직장에서 겁나 히, 뒤지게 까이고 왔는데 너무 짜증나가지고 막 참고 있는데 막 옆에서 막, 어, 미영이가 뭐 어째냐 저째냐 그런 얘기를 해. 그래서 이걸 최대한 막 억눌러서 얘기를 하는데도 어, 너가 미영이한테 그랬던 거는 네가 미영이한테 미영이 들은 듯이 그런 얘기 한 거 아닐까? 이래야 되는데 막 너무 짜증나서 네가 네가 미영이 보란 듯이 네가 또 그 얘기 했겠지 네가 어? 맨날 미영이한테 욕하고 뭐 그러니까 어? 미영이가 짜증 날만도 했겠지 뭐 이런 식으로 막 흘러나와 버렸어. 그런 식으로 남성의 언어는 이 감정이 응축이 되면 될수록 이 언어의 표현이 되게 격화가 돼요. 쓸데없이. 근데 여자, 여자의 언어는 어때요? 화가 나면은 화를 즉시 즉시 풀잖아요? 아니면은 이제 친구랑 전화를 해서 풀잖아요? 막, 어, 뭐, 영숙이 지지배 같은 년이 막, 그래서 막 풀어요?
그렇게 해서 푼단 말이, 풀기도 하고, 아니면은 할 말 막 해요. 그 감정이 올릴 때 막 화를 막 말을 하니까 그 풀려. 그 풀리잖아요. 또 여성의 언어는 되게 공감적인 언어예요. 공감적인 언어잖아요. 해결 중심 언어가 아니에요. 뭐, 그, 나 감정을 되게 후벼 파가지고 이 감정을 딱 끌어올리는 듯한 언어를 한단 말이에요. 그 얼마나 감, 여성의 언어가 대단합니까? 그죠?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말을 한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남자와, 남자와 여자의 언어가 이렇게 분명 갈리는데, 남자의 언어에서 이렇게 짜증이 났다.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자기 요새 왜 이렇게 언어가 짜증나 있어? 자기 요새 나한테 좀 뭔가 불만 있어? 왜 그렇게 말할 때마다 짜증이야? 어, 사람이 예전에 안 그랬더니 나이 사십 가까이 먹고 나서 왜 그렇게 짜증이야? 어, 이제 감정 조절도 안 되나 봐? 이런 식으로 할 필요가 있느냐 없느냐? 없어요. 어, 그렇게 얘기했다가 진짜 또 싸움 납니다. 이, 나중에 갔다가 진짜 뭐 우리 헤어지자 뭐, 니 나한테 뭐 해준 게 뭐가 있냐 어쨌냐 이러면서 어, 좋은 말이라 한 말이 해준 적 있냐 그러면서 당, 자기야말로 나한테 뭐 해준 거 있어 없어? 어? 뭐 이러면서 막 싸움 뒤지게 납니다. 예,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돼요. 어, 머리 아파져요. 골치 아파집니다. 어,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되잖아요. 어, 절대로 그렇게 가면 안 됩니다. 저, 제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그랬는데 와가지고 왕수디 씨 우리 여자친구가 그렇게 말하는데 부자연스러워요. 더 짜증 날라 그래요. 뭐 이런 얘기 듣고 싶지 않아요. 예. 남자의 문제가 넌 이게 문제야 빨리 고쳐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어, 이건 고치고 안 고치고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조금만 이해를 하면 되는 문제인데 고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남자가 이 슬슬 짜증이 새어나와요. 어, 말투도 예전과 같지 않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게 뭐냐, 이 남자 새끼가 뭘 잘못 먹었나 이게 문제가 아니라 오늘 이 남자에게 어떤 일이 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면 이 남자에게 어떠한 어, 알 수 없는 감정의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내가 모르는 감정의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이거를 조사하듯이 물어보면 안 돼요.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왜 말 안 해? 빨리 얘기해봐. 어? 왜 그러는지. 아, 답답해서 못 있겠네 진짜. 빨리 얘기 안 해? 이런 식으로 가면 정말 마이너스 백 점. 오히, 그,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남자는 더 말을 안 해요. 예, 당분간 연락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뭔가 짜증나는 낌새다 그러면은 뭐 오늘 왜 이렇게 짜증이야 이게 아니라 평소처럼 오늘 어떤 일이 있었어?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그 오늘 어떤 일이 있었어? 그러면은 남자가 뭐 얘기 얘기 줄줄줄줄은 안, 아니지만 정말 뭐, 뭐 한 문장이든 두 문장이든 팩트를 얘기하겠죠. 아, 나 오늘 김 부장님한테 혼났어. 나 너무 뭐 김 부장님이랑 일을 하는데 김 부장님이 말을 세게 하더라. 뭐, 어, 아, 나 너무 화가 나 진짜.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뭐 화가 났다. 뭐 어떤 일이 있었다. 그러면은 공감의 언어. 어, 아, 그랬구나. 오늘 그런 일이 있었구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남자가 만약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 그러면은 어, 그 사람 진짜 못됐다. 어, 어떻게 자기한테 그럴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죠. 그렇게 하면은 남자가 짜증이 이게 터지려다가 안 나겠죠. <laughs> 얼마나, 어, 우리 여성의 언어는 진짜 마법의 언어예요. 그 이렇게 얘기 한마디 촥 하면은 이게 눈 녹듯이 사라집니다. <laughs> 어, 나는 모르겠는데, 어, 커플들 대부분 보면, 아, 어떻게 여자친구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남자가 그냥, 와, 사르르 녹아가지고 하는지, 아유, 난, 하, 그런 사람 만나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여자, 남자가 여자에게 말할 때도 똑같아요. 어, 남자는 되게 해결 중심 언어다 보니까 막 이러한 문제 있을 때 막 이렇게 하는 거다. 왜 자기야, 우리 막 김 부장님이 막 나 오늘 엄청 쪼는 거 있지. 나, 나더러 막 태, 나 막 일을 막 밀려 있는데 더 막 시키고 막 그러는 거 있지. 그러면서 나보러 되게 막, 어, 일 못하는 애라 욕하는 거 있지. 막 이래요. 그러면은 이제 그러겠죠. 당신이 일을 못하, 당신이 그 부장님한테 일을 못한다고 하는 데는 분명히 뭔가 잘못된 게 있을 거란 말이야. 당신이 행동에 굼뜨거나, 어, 그럴 거란 말이야. 내가 봤을 때 당신 굼떠서 자기 굼떠가지고 그래. 이렇게 얘기했다가는, 어, 바로, 어, 이 깃방맹이 맞습니다. 예. 혹시 몰라요. 여자, 여자분이 미국 가가지고 저기 총 하나 챙겨올 수도 있고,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 그 김 부장이 잘못했네. 어, 김 부장님 왜 자기한테 왜 그랬어? 이러면서 달래주는 언어를 해야 돼요. 우리는 이 남자들은 달래주는 언어를 못해. 어, 그막 그랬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도 감정이 없어. 막 그랬구나 하세요. 그러면 이거 막 어, 그랬구나 이게 아니라 어, 그랬구나. 어, 어, 그랬구나. 그치, 자기야 오늘 우리 빵 먹으러 갈까? 어, 식빵 이러면서 막 천국 갈래? 김밥 천국? 막 이런 진짜 지옥에나 떨어질 소리 하지 말고 어, 그런 공감 어린 말을 해줘야 되는 거죠. 여자친구가 오십을 욕했다 그러면은 남자친구 본인은 거의 한 오십 이상, 육십, 칠십 조금 심하게 얘기해. 진짜 그 김 부장 진짜 안 되겠다. 내가 김 부장님한테 뭐라 해야 되겠어. 그러면 이제 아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뭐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듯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남자도 여자의 말에 공감을 해줄 때에 그렇게 살짝 오바를 해가지고 말을 해주고, 그리고 여자도 남자의 언어에 공감을 해줄 때에 조금 막 경, 막 감정적으로 또는 추궁적으로 묻는 게 아니라, 아니면 그냥 뭐, 뭐라 그럴까요? 또, 어, 뭐, 예전과 같네, 다르네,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의 마음이 곧 내 마음이다 생각하고 진짜 막 영혼을 담아서 말해준다면 남자의 반응도 감정적이었던 그 마음도 되게 녹아들, 내려간다. 막 이빠이 짜증나 있다가 이걸 참고 있어, 이, 참고 여자친구를 만나는데 여자친구 만날 분위기가 말을 막 함부로 하고 싶지 않아 보인다. 그럼 바로 오늘 어떤 일 있었어? 어, 막, 이, 막, 막 달래줘야 돼요. 막 달래주고 막 이러면서 막, 난 그래도 우리 자기가 너무 멋있어. 어떻게 그렇게 욕 뒤지게 하는 김 부장 아래서 얼마나 고생 많아. 이러면서 막 하면 남자도 내가 좀, 아이, 뭐, 김 부장이야. 뭐, 그럴 수 있겠지 뭐. 내가, 나도 김 부장, 김 부장님 알고 보면 좋은 사람이기도 해. 그 사람이 좀 뭔가, 어, 원체 좀 도라이 기질이 있어서 그렇지. 어, 어, 가끔가다 한 번씩 사람 힘들게 하는 거가 문제지 뭐 다른 건 다 괜찮아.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 아름다운 언어의 세상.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이거는 고치려고 하지 말고 이거는 이해해야 돼요. 이해. 여자도 남자를 이해해야 되고 남자도 남자 본인을 이해해야 되고, 만약에 이게 남자친구의 언어 문제가 아니라 여자친구의 언어의 문제다. 그래도 이것도 역으로 또 봐줘야 되는 거죠. 서로서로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서로서로 이해하면서 어, 어떤 방, 어떻게 소통하는 게 더 좋은 방식일까? 이거를 쭉 찾아가면서 이 관계가 원만하게 유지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불러 모으세요. 아니면 정말 내 주변에 힘든 친구가 있다. 걔만 보내지 말고 걔 멱살 잡아가지고 같이 오세요. 저만의 빛 비추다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빛을 비추는 그러한 빛 비추다 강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언, 정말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하는 그런 빛 비추다 강연이 되기를 바랍니다.